계속해서 본문의 자유의 율법을 중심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유의 율법은 영어로는 The law that gives freedom으로 자유를 주는 율법입니다. 이는 역설적 표현입니다. 이유는 자유 그러면 구속, 제한, 통제가 없는 것을 말하죠. 그러나 율법, the law라는 것은 법은 기본적으로 뭘 하지 말라라고 말하는 제한과 통제가 있습니다. 세상 법도 하라는 것보다 하지 말라는 게 더 많습니다. 십계명도 8개가 do not, 하지 말라 이에요. 곧 율법은 하지 말라는 제한이나 통제가 많습니다. 그런데 본문은 그 율법이 주는 자유가 있다는 거예요. 또 그걸 깨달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율법 안에 자유를 누리라도 됩니다. 그걸 누가복음 15장 탕자 비유로 해석을 해서 농장을 운영하는 아버지와 두 아들로 적용을 하겠습니다. 농장을 운영하는 아버지에게 종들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을 보면 탕자가 아버지 집에 종들이 있도다, 많도다 말합니다. 그러면 농장 일은 종들이 다 할까요? 아니면 아들도 일을 할까요? 아들도 일을 합니다. 탕자 비유를 보면 큰아들이 아버지 밭에 나가서 일을 하고 돌아오죠. 곧 주인의 아들도 일을 하고 주인집 종들도 일을 합니다. 그런데 아들이 일하는 태도와 종이 일하는 태도는 다릅니다. 종은 일을 안 하면 주인으로부터 벌을 받을까봐, 의식주 해결 안 될까봐 일하는 차원이 큽니다. 종으로 번역된 헬라어는 영어 번역에 따라 slave, 노예로도 번역됩니다. 노예는 강압과 통제에 의해서 일을 하죠. 반면에 주인의 아들은 강압 통제 때문에 일하는 게 아닙니다. 아버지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아버지의 일을 돕기 위해서, 아버지의 일에 동참하기 위해서 일을 합니다. 그래서 아들이 일을 하는 것은 종이 일을 하는 것과는 달라요. 같은 시간, 같은 현장, 같은 일을 해도 일을 대하는 자세가 다릅니다. 본문의 자유의 율법으로 하면 종들에게 율법, the law는 규제, 통제, 억압, 지키지 못하면 처벌, 형벌입니다. 그러나 아들에게 율법은 아버지를 기쁘게 하는 방법이에요. 아, 아버지가 이걸 원하시는구나. 내가 아버지의 말씀, 명령, 뜻에 따라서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려야지. 율법은 아버지를 기쁘게 하는 방법이 됩니다. 모세의 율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나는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고 내게 나올 때 이런 규정을 지키고 제사는 이런 방법으로 지키고로 하나님이 호불호를 드러내십니다. 자유의 율법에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려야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려야지, 하나님 앞에 나가는 방법도 제사법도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해서 기쁘게 해드려야지. 율법을 그런 차원으로 사용합니다. 주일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일 예배 안 드리면 놀러 가면 벌 받는데, 고구마 전도왕 김기동, 지금 LA에서 목회하시는 김기동 목사님 간증 들어보면 주일 예배 안 드리고 놀러 가다가 차 사고 나서 다 죽을 뻔했대. 내 인생에는 그런 일 일어나면 안 되지. 손해 벌 받으면 안 되지. 해서만 주일 성수한다면 자유의 율법이 아닌 거죠. 종의 율법인 겁니다. 반대로 주일에 예배 드리는 게 기쁩니다. 예배 드림이 기쁨 됩니다가 정말이에요. 그래서 주일 예배 안 드리고 그날 다른 일 하는 게 말 자체가 안 됩니다. 예배 드리는 기쁨이 얼마나 큰데 그걸 내가 안 하고 다른 일을 하냐. 그 다른 일 주중에도 할 수 있는데 해서 기꺼이 자발적으로 주일 예배 드립니다. 그러면 주일 성수는 자유의 율법이 돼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나 자신이 기쁘고 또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새벽 기도도 마찬가지이죠. 우리가 새벽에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게 우리의 기쁨이고 감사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런 차원의 자유의 율법, 자발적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지키는 율법을 포도원 농장을 운영하는 주인과 그 농장에서 일하는 일꾼들로 비유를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포도원 주인과 일꾼 비유를 하십니다. 포도원 주인이 일용직 노동자를 데리고 옵니다. 아마 포도 수확기든 해서 많은 일꾼이 필요해서 인력시장에서 일일 일꾼을 뽑습니다. 새벽 6시에 나가서 일꾼을 뽑아옵니다. 조건은 12시간을 일을 하고 한 데나리온을 받는다입니다. 그 말은 당일 필요한 노동력을 충분히 뽑았다 이에요. 곧 더 이상 일꾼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포도원 주인이 오전 9시에 나가보니까 일자리를 찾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도 불러서 일을 시킵니다. 노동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그 사람의 가정에도 부양 가족이 있고 일용할 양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일과 양식을 주기 위해 그 사람을 불러들입니다. 조건은 9시간 일하고 한 데나리온을 받는다입니다. 12시에 나가보니까 아직도 일자리를 찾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도 불러서 일을 시킵니다. 6시간 일하고 한 데나리온 받기로 해요. 3시에도 나가서 사람 불러들입니다. 3시간 일하고 한 데나리온 받기로 합니다. 오후 5시에 나가서 또 일자리를 찾는 사람을 불러들입니다. 1시간 일하고 한 데나리온 받기로 합니다. 결국 일꾼들이 그걸 다 깨닫습니다. 아, 이 농장에서는 몇 시간을 일하든 같은 노임을 받는구나. 한국식으로 하면 정당 중에 기본소득당, Basic Income Party라는 게 있습니다. 일을 하든 안 하든 기본적으로 소득을 나눠주자를 주장합니다. 아, 포도원 농장 주인은 기본소득당 당원이겠구나. 큰 정부 복지정책 성향이 있구나. 노동력과 노동시간과 상관없이 같은 노임을 받네. 이걸 일꾼들이 깨닫습니다. 그리고 포도원 주인이 말합니다. 내일도 와서 포도원에서 일을 하라 라고 했다면 일꾼들은 두 부류로 나눕니다. 첫째는 몇 시에 오든 같은 노임을 받는구나. 그럼 뭐하러 새벽 6시에 와서 12시간 일하고 한 데나리온을 받냐? 오후 5시에 와서 1시간 일하고 한 데나리온을 받지. 나는 내일 오후 5시에 온다. 둘째는 내가 오늘 오후 5시에 불려와서 1시간 일하고 한 데나리온을 받았다. 내일은 새벽 6시에 와서 12시간 일을 하고 한 데나리온을 받아야지. 오늘 주인에게 받은 은혜를 일을 해서 갚아야지. 인간 본성으로 하면 첫 번째 부류가 많을까요? 두 번째 부류가 많을까요? 당연히 첫 번째가 많죠. 몇 시간을 일하든 같은 노임을 받는다고 하면 사람 본성은 최소 일을 하려고 합니다. 기본소득으로 하면 내가 일을 해서 버는 수입과 정부에서 기본소득으로 주는 게 비슷하면 사람들 일 안 하죠. 포도원 주인은 기본소득당 당원이 아닙니다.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을 대표합니다. 각 가정에 일용할 양식이 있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일을 안 해도 주는 기본소득이 아니라 일자리를 만들고 일을 통해 소득을 주고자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전 9시, 12시, 3시, 5시에도 일꾼을 불러드립니다. 그냥 기본소득 주는 게 목적이면 그 자리에서 일 안 해도 주면 되죠. 포도원 주인은 일자리를 만드는 자이고 소득을 주는 자입니다.
그 포도원 주인의 마음을 깨닫는 자는 그날 그 다음날 오라 한다면 당연히 새벽 6시에 와서 하루 종일 주인을 위해서 일을 하겠죠. 일용할 양식을 벌기 위해 하는 차원도 있지만 주인을 기쁘게 하기 위해 일하는 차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본문으로 하면 율법을 안 지키면 무슨 손해가 날까, 벌을 받을까, 그래서 율법을 지키는 게 아니라 자유의 율법으로 내가 율법을 지켜서 이 율법을 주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그런 차원의 율법을 지키는 게 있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는 기본적으로 희생, 헌신, 수고, 고난을 뜻합니다. 그 십자가 지고 예수님을 따르고 있어요. 힘들고 부담됩니다. 그러나 하기는 해야 됩니다. 의무감으로 부담감으로 하고 있어요. 구레네 시몬이 그랬죠. 길 가는데 로마 군인에게 붙잡혀서 사형수의 사형틀인 십자가를 일정 거리를 지고 가라 말합니다. 당시 구레네 시몬은 원치 않게 억지로 십자가를 지게 됩니다. 어쩌면 그날 예수님 처음 만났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나중에 구레네 시몬이 예수를 믿습니다. 부인도 예수를 믿어요. 사도 바울은 구레네 시몬의 아내를 나의 어머니라고 부릅니다. 곧 바울의 사역을 구레네 시몬의 아내가 잘 도왔다는 거죠. 또 구레네 시몬의 아들 알렉산더와 루포는 사도 바울의 편지에 조력자로 나옵니다. 역시 아들들도 예수를 믿고 바울을 잘 도왔다는 거죠. 그 말은 구레네 시몬의 가족이 다 예수 믿고 하나님 나라 초대교회의 귀한 일꾼 되었다를 말합니다. 곧 구레네 시몬은 원하지 않게 십자가를 지게 됩니다. 당시에는 억울하고 속상했겠죠. 그러나 나중에 깨닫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지지 못한 십자가를 내가 길 가다가 잠시라도 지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남은 인생 온 가족 우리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자, 그런 삶을 살았을 겁니다. 본문의 자유의 율법으로 하면 십자가를 지라는 명령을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기꺼이 십자가를 지고 살고 죽습니다.
다시 탕자 비유로 하면요. 탕자는 아버지 집에서 일하는 게 싫었습니다. 호랑방탕하게 살고 싶어요. 그래서 유산 받아서 먼 나라 가서 창기와 더불어 호랑방탕하게 삽니다. 그리고 되지만도 못하게 되고 인생 흉악해지자 아버지 집에 돌아옵니다. 그 뒤로 탕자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다시 집을 나가진 않습니다. 그러나 집에서 빈둥대며 삽니다. 그러면 안 되죠. 새벽 6시에 아버지 밭에 나가서 종들과 같이 일하는 아들이 돼야 됩니다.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일하는 아들로 살아야 돼요. 곧 이제 탕자도 새벽 6시에 일하러 나갑니다. 그 아버지 종들도 새벽 6시에 일하러 나가지만 자세와 목적이 다르죠. 탕자는 아버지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아버지의 일에 동참하기 위해서 나갑니다. 밭에서 일을 하라가 율법이라면 탕자는 이제 자유의 율법으로 자발적으로 그 법을 지키며 아버지를 기쁘게 합니다. 우리와 자녀에게 그런 자세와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율법은 the law that gives freedom, 자유를 주는 율법이 되고 내게 기쁨을 주는 율법이 되고 그 율법을 주신 하나님을 찬송하며 감사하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도 자녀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을, 명령을, 율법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뭘 기뻐하시고 싫어하시는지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신 사명 말씀을 통해 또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 명령 율법을 잘 지켜드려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주신 사명 완수하여 하나님 나라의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를 기쁘게 하는 자녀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자녀들 이 마지막 때에 그렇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 또한 기도합니다. 은혜를 주옵소서. 긍휼히 여기시고 해결하시고 길을 여시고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